오늘부터 예, 우리 추수감사절을 기점으로 해서 오 주간 십일월까지 대림절 전까지 감사에 대한 시리즈 다섯 편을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감사는 성도의 기본이다 라는 말씀을 함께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부에서 지난 봄에 애니어그램이라는 성격 유형 검사를 했습니다. 애니어그램과 또 상, 일맥상통하는 엠비티아이라는 성격 유형 검사가 있는데요. 이 애니어그램이나 엠비티아이는 한 인간의 성격, 기질을 나타내는 검사입니다. 이 애니어그램은 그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기질을 말하는데요. 그 기질이 변하지 않고 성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진 않았지만 요즘에 아주 트렌디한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는 그 상황과 현실에 따라서 우리의 성격이 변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향적인 사람이 영업직이나 서비스업에 종사하게 되면 절대 힘들겠죠. 그래서 외향적인 성격이 발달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성격이 변함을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우리가 판단이나 인식을 하는 지표에서는 판단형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정리정돈 깔끔하게 하고 계획적인 사람을 뜻하는데요. 이런 사람이 창의적인 환경, 음악이나 공연이나 이런 쪽에서 일을 하게 되면 인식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인식형인 사람은 규칙적인 일을 하는 공무원이나 은행원이나 이런 업무를 할 때 다시 성격이 바뀌기도 합니다. 오 주간 우리가 다룰 감사는 어떨까요? 신앙생활에서 감사를 우리가 어떤 측면에서 바라보아야 할까요? 인간의 변하지 않는 기본적인 측면일까요? 아니면 변하는 다른 측면일까요? 저는 인간이 감사하게 된다는 것은 인간 근본의 토대가 되어서 변하지 않는 부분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토대는 애니어그램이 타고날 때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격인 것처럼 감사 또한 우리가 타고날 때부터 새겨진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님께서는 감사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하나님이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넣은 덕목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의 마음속에 감사 덕목이 장착, 장착되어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창조주가 아닌 우리 같은 피조물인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갖추고, 갖추고 있는 마음의 덕목이죠.
그래서 모든 덕목 중에 기본이고 토대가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우선 왜 기본이 되는 감사가 기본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사랑과 충성과 인내와 자비와 화평 등 이러한 덕목이 부족하다고 말할 때 성숙하지 않다라고 표현합니다. 성숙하지 못하다라는 차원에서 말을 하는데요. 그런데 감사를 모르면 우리가 보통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와, 감사를 모르는 사람을 짐승보다 못하다라는 말을 하고요. 배은 망덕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처럼 감사는 어떤 훈련이나 덕목을 해서 우리가 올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됨의 기본을 뜻할 때 감사를 말하고 있어요. 성도라면 어떨까요? 당연히 믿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기본이 되겠죠. 그래서 감사는 훈련하는 차원에서 접근하면 안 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을 회복하는 데 훨씬 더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보통 많은 교회들에서 감사를 하기 위해서 감사 일기를 쓴다거나 감사로 말하기 캠페인 등 마음은 싫어도 말로만 표현하자 막 이런 훈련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 훈련을 통해서 감사하게 된다는 의미를 우리가 말하는 것은 좀 억지 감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런 훈련을 우리가 그러면 안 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의 관점을 바꾸어야죠. 즉 감사는 이미 인간 안에 우리 안에 내재되어 심겨져 있기 때문에 감사를 회복하자라는 말이 오히려 맞는 말일 것입니다. 즉 외부에서 훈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입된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끌어나오는, 뿜어져 나오는 회복이 바로 감사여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감사는 그래서 인간이 됨됨이의 기본입니다. 그러나 감사가 성도에게 어떻게 기본이 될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은, 아니, 감사는 사랑보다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창조 신학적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 고백이 우리 존재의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가 은혜임을 오늘 찬양했죠. 우리 마지막 찬양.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이 사랑과 은혜에 대한 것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인간에게 먼저는 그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사실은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라는 말보다 사실은 모든 것을 먼저 감사하고 난 후에야 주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함을 먼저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 사랑에 대한 우리 응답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사가 먼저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후자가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그 응답의 실천으로 우리가 사랑을 행하는 것입니다. 감사 고백이 먼저이고 그 다음 사랑을 실천하게 되는 것이죠. 오규훈 박사님께서 사랑은 최고의 신앙 덕목이지만 감사는 인생을 사는 최고의 지혜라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는 동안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우리를 때로 지치게 합니다. 아, 사랑을 준다는 것은 굉장한 인내와 자비가 필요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감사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감사가 회복되면 우리에게 에너지가 생기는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이 생깁니다. 천지창조 이후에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셨음을 오늘 특별히 이렇게 앞에 보시면 강대상에 꽃과 추수감사 장식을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는 고백이 사실 추수감사절이죠. 뭐 하나도 하나님께서 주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우리의 행함인 것입니다. 감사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현실, 지금 이 순간이 모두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하면 우리가 뭐 부자가 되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좋은 일이 있거나 이럴 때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개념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가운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더 어두운 측면도 많죠. 고난도 주실 때가 있고요. 그리고 힘든 시험을 주실 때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역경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셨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주셨음을 고백하고 감사할 때 그것이 오히려 고난이 아니라 축복이 되고 역경과 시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첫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어요. 이 범사라는 것은 모든 일에 라는 뜻을 갖고 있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은 어원상 어떠한 사람 혹은 일 때문에 일어나는 기쁨을 표하는 자발적인 감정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겪으면서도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계에 문제가 생겨도 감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빈궁에 처하고 가난에 처할 때에도 감사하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매를 맞고도 감사하고 감옥에 갇히고도 감사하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다는 그 감사의 고백이 그로 하여금 감사가 고백으로 전환되는 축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감사는 말로 끝나지 않고 삶에서 모든 것을 누리고 표현될 때 완벽한 감사일 수 있습니다. 감사를 회복한다는 의미는 타락 이전 에덴 동산에서의 창조 때의 삶으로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감사가 우리의 인격과 일상생활의 기본이 되거나 자발적인 감정이라는 사실을 삶에서 우리 사도 바울처럼 신앙에 많은 유산을 주신 많은 위인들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은 우리가 어떻게 하죠? 보통 일상생활의 기본에서 감사하다는 말을 합니다. 어떨 때 하죠? 선물을 받을 때, 또 생일 축하를 받을 때, 물 한 잔을 대접받았을 때, 또는, 또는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또 볼펜을 좀 빌려줬을 때 우리가 또 감사하다고 표현하죠. 또 수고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 청년들에게 제가 아, 감사합니다 라고 하죠. 또 길을 물어볼 때 길을 알려준 사람에게 우리가 감사하다고 하죠. 또 심지어는 우리 남편이 가장 싫어하는 건데 돈을 내고 밥을 먹고도 감사하다고 <laughs> 표현하죠. 네, 감사는 마음의 원리이고 삶의 원리이고 사람의 사는 기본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사랑한다는 말보다는 감사하다는 말을 훨씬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감사가 회복될 때 우리 삶에 풍성해지고 온전한 삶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감사는 필수입니다. 감사는 인간이 가장 먼저 하는 감사의 표현이고 필수인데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우리가 감사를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가 먼저였고 사랑으로 우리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감사는 우리에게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대학에서 우리 선택 과목과 필수 과목이 있죠. 근데 말 그대로 선택 과목은 어떻죠? 내가 할지 안 할지를 내가 결정합니다. 그런데 필수 과목은 어떻죠? 아이씨, 난 필수 과목 너무 재미없어서 안 할래 하면 어떻게 되죠? 학교 졸업을 못해요. 그리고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필요한 공부이기 때문에 그 공부를 안 하게 되면 졸업을 못하는 불상사가 일어나죠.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이 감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여러 가지 권면의 말씀 중에 십팔 절에 감사하라 라고 강력한 어구로 명령합니다. 앞에 항상 기뻐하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이 명령은 개인적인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로 명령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사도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감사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필수 과목인 감사를 이수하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므로 최고의 지혜를 얻게 되는 축복을 성도들이 갖게 됩니다. 오기훈 박사는 감사의 일곱 가지 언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노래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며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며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축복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능동적인 삶의 지혜입니다. 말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말로 표현될 때 그 감사가 우리에게 지혜로서 축복이 됩니다. 여러분, 행복하려면 조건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행복 언제 행복합니까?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주식이 완전 투자했는데 올라갈 때 행복하죠. 또 성적이 막 올라요. 그럼 막 기쁨과 행복이 넘치죠. 또 시험에 합격했어요. 우리 수지자매 너무 기쁘죠? <laughs> 네, 행복하죠. 그러나 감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조건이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에게 있어 감사라는 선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아는 귀한 지혜입니다. 필수 과목을 이수하면 우린 어떻게 될까요? 그 대학에서 전공자가 됩니다. 성도에게 필수 과목인 감사를 이수하면 하나님의 지혜의 전공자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감사하게 되면 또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요. 우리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가 있어요. 어, 상품권 한번 오늘 나갈까요? 인원도 좀 적게 왔는데, 예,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네, 크게 합시다 우리. 어? 화평? 사랑, 온유, 자비, 충성, 절제, 예? 오래 참음. 두 개 남았다, 두 개. 어? 양선, 희락. 네, 그렇게 외우면 못 외우죠 우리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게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이 아홉 가지 열매에 나타나는, 이 아홉 가지 열매는 나타나는 결과인데요. 이 결과의 원인이 바로 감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 사도 바울은 본문 십팔 절 이후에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는 말씀을 본문 뒤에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감사의 명령의 필수 과목이 이수되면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를 박넝쿨로, 박넝쿨이 통째로 들어오는 격입니다. 알감자를 캐면 줄줄이 주렁주렁 딸려오죠. 감자가. 감사를 하게 되면 축복을 가져오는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통째로 가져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감사를 회복하셔야 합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제가 정말 못된 교역자 한 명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후배였는데요. 제가 소개를 받아가지고 이제 교육부에서 제가 청빙을 추천을 받아가지고 같이 함께 사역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후배가 어, 저에게 아주 못된 짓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교회를 오 년 동안 사역한 교회를 나오게 됐어요. 제가 일 년 동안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그 놈이 저주를 받도록 일 년 동안 <laughs> 기도를 했어요. 내가 왜 그 나쁜 놈 때문에 교회를 그만둬야 하나. 나 이거 꺼멓게 나왔겠다. 조명 없어서. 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저에게 순종이 안 되는 거예요. 와, 하나님, 저런 애는 용서를 하면 안 돼요. 목회자도 되면 안 돼요. 근데 그 해에 걔가 목사 안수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더 원망을 했죠. 하나님 정말 살아 계십니까? 저런 애는 정말 목사의 길을 막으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순조롭게 되는 겁니까? 라고 기도를 하고 있고 계속, 계속 그 교회 소식을 계속 캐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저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도 욕을 하시더라고요. 저의 마음속에서. 너가 그놈이 아니면 교회를 나왔겠니? 네가 내가 부르는 곳이 있는데 네가 너무 말을 안 하고 순종을 안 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 아니겠니? 그놈이 아니었으면 네가 절대 그 교회를 안 나왔을 거야. 그러니 감사하라, 그놈한테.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 그런데 갑자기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나빠서 제가 억울했는데 오히려 제가 이렇게 좋은 이촌동 교회를 오고 제가 더 잘 된 걸 보니까 그 후배가 오히려 저 때문에 악한 걸 맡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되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 친구한테. 굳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했으면 갈 때 가고 떠날 때 떠났어야 하는데, 저는 좀 한번 딱 사역지를 가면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좀 큰 일을 겪은 다음에 좀 나가는 <laughs> 케이스예요. 그래서 주의 말씀을 잘 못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후배를 통해서 저를 움직이셨구나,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되게 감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 목사님, 후배 목사님에게 전화를 했죠. 그래서 제가 사실 제가 그 친구 때문에 나왔지만, 교회를 나왔지만 제가 그냥 나왔을 것 같진 않잖아요. 그죠? 제가 그냥 나오진 않고 욕을 엄청나게 해줬어요. <laughs> 나올 때 그 친구에게 저주를 퍼붓고 귀에 들리게 해주고 나왔거든요. 제가 그냥 또 호락호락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그 말이 너무 마음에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서 어, 정말 그때 그 말을 한 거를 용서해라. 제가 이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또 나빴어. 저도 미안했어요 라고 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나 또 한번 사귀고 그래 잘 목회해라. 그리고 내가 막말을 했던 거 마음에 새기지 말고 미안하다 라고 하고, 제가 또 그것만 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감사했으니까. 감사한 표현이라 했잖아. 그래서 커피 쿠폰을 또 싸줬잖아요. 손을 떨면서. 그러고 났는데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어떠한 나쁜 일, 어떠한 고난도, 어떠한 배신도 감사로 바뀌는, 하나님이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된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큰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아유 뭐 사람이 배신할 수도 있지 뭐, 아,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지 뭐 이러면서 굉장히 저에게 감사가 넘쳐나게 된 거예요. 삶의 지혜를 얻게 된 것이죠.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성도에게 그래서 감사는 필수 과목입니다. 여러분, 이 감사를 회복할 때, 이 과목을 패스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신앙의 업그레이드, 신앙의 놀라운 전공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는 먼저이고 필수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한 내용이죠. 이 본문 서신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 그 말씀인데요. 그 당시 재림을 소망하는 성도들이 일상생활의 삶을 소홀히 여기고 잘못된 가르침과 속임수로 바람직한 일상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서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자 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기뻐하라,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개의 명령을 통해서 이 마지막에 감사의 명령을 꿋꿋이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고, 이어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아갈 수 있는지 분명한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안에서라는 말은 통하여 라고 번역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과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지나지 않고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서 모든 삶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성도에게만 주어지는 축복이에요. 성도는 감사가 우리가 그냥 부를 얻거나 실력을 쌓거나 관계가 좋아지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지나서 오는 감사이기 때문에 고난도 역경도 우리에게 불합리한 사건들도 우리에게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우리가 기뻐할 수도 없고 또 기도할 수도 없고 감사할 수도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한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삶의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흘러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회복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이촌동교회 성도 여러분, 한몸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이 감사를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실 때 부모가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원하는 것은 너가 행복하기를 원해요. 너가 하나님 믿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행복과 만족을 느끼며 살아가면 부모는 자식에게 더한 원함이 없어요. 자녀가 성공했어요. 부자가 됐어요. 또 명예를 얻었어요. 근데 마음이 불행해요. 그 부모가 그 자식을 보면서 행복할까요? 정상인 부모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가장 바라는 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면서 우리가 가장 행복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방법이 바로 감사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를 회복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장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최고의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찬양할 텐데요. 우리의 마음에 감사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 감사의 마음이 회복될 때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만족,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우리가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찬양에는 여러 가지 감사를 축약해서 모아놓았어요. 우리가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어떤 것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지금 내가 처한 환경 감사할 수 없지만 하나님, 주님께서 저에게 감사의 회복을 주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라는 그 고백이 오늘 찬양을 통해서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우리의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 길가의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감사, 장미꽃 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 지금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쁨과 슬픔, 우리의 절망, 우리의 감사, 우리의 거절, 우리의 응답, 하나님 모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좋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거절하시고 하나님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에게 감사가 회복되게 하셔서 우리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의 열매를 맺고 평안이 가득 찬 그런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축복해 주셔서 예배 나오게 하시고 오늘 감사가 기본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감사가 먼저이며 감사가 필수이며 오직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느낄 수 있는 성도의 감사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지금 너무 많은 것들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청년부 가운데, 우리 이촌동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감사가 회복되게 하셔서 하늘의 뜻을 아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를 얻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태어난 것도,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지금 이곳에서 예배하는 것, 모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감사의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삶에 먼저 감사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 서로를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를 얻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